안녕, 대구동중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화학 반응의 규칙 세 번째 법칙을 알아보는 시간이죠. 앞선 영상 잘 보고 왔죠? 오늘 등장하는 법칙의 이름은 뭐더라? 네, 기체 반응 법칙입니다. 자, 기체 반응 법칙의 뜻을 한번 봐볼까요? 학습지에서 일정한 온도와 압력에서 기체들이 반응하여 새로운 기체를 생성할 때 각 기체의 부피 사이에는 간단한 정수비가 성립하더라 라는 게 바로 기체 반응 법칙입니다. 어라, 여태까지 첫 번째, 두 번째 법칙 배울 때는 원소 사이의 질량 관계에 대한 법칙이었는데 마지막에 등장하는 세 번째 법칙은 부피 사이에 관련된 법칙입니다. 그죠? 부피는 차지하는 공간의 크기를 의미합니다. 알겠죠? 그리고 기체 반응의 법칙 봐보니까 아까 우리 줄쳤다시피 기체들이 반응해서 새로운 기체를 생성할 때라고 전제를 달았죠. 즉 반응물과 생성물 모두 기체일 때만 성립하는 법칙입니다. 요거 참고해서 밑에 우리 해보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기에서 기체 반응에서의 부피 관계를 오른쪽 원자 모형 그림을 참고해서 한번 그려 넣어 봐라 했다. 그죠? 오른쪽에 선생님이 질소, 산소, 수소의 원자 예시를 그려뒀습니다. 그걸 이용해가지고 밑에 한번 그려볼 텐데요. 어라? 지금 밑에 봐보니까 다 박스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죠? 박스. 자, 박스 안에다 우리가 요거 분자를 갖다가 이제 그려 넣어야 되는데, 요 그려 넣기 전에 우리가 참고해야 할 법칙이 하나 있어요. 교과서에 등장하지는 않지만 알아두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편해서 선생님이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학습지에 우리 3법칙을 소개할 때마다 과학자들의 캐리커처나 사진을 넣었는데요. 이 법칙의 주인공도 과학자 이름을 그대로 따서 아보가드로 법칙이라고 하는 과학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학자가 알아낸 이 법칙은요, 여기 지금 밑에 보면 박스가 다 그려져 있죠. 같은 부피 속에는 어떤 종류의 기체든 간에 같은 수의 분자를 포함한다라는 게 이 법칙의 가장 큰 줄기입니다. 지금 밑에 보면 헬륨, 수소기체, 수증기 기체, 암모니아 기체가 그려져 있는데요. 수를 헤아려 보면 모두 다 똑같은 수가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이 아저씨가 알아냈어. 0도씨 1기압일 때는 어떤 종류의 기체건 간에 같은 부피 속에는 6.02 곱하기 10의 23승계의 분자수를 포함한다라는 걸 알아냈습니다. 알겠죠? 이게 아보가드로 법칙인데요. 너무 어려운 거 우리 다 잊어버리고 같은 부피 속에는 기체는 같은 수만 포함하는구나. 요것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학습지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한번 그려보자. 알겠죠? 선생님이 조금 확대해서 여러분이랑 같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 암모니아가 생성될 때 한번 그려봐라 했다. 그죠? 그럼 그려보자 우리. 자, 질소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질소는 아까 전에 붉은색 원자였죠. 질소.
질소 분자는 질소 원자 두 개가 결합된 형태인데요. 우리 뭐 분자 많이 그리지 말고 한 부피 속에 우리 한 개씩만 그리도록 합시다. 같은 수만큼 그려주면 된다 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수소 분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죠? 자, 그럼 우리 이제 암모니아 또 그려보러 갈까요? 암모니아는 질소 원자를 중심에 그려주고요. 그리고 수소 원자를 주변에 이렇게 장착해주면 예쁜 암모니아 분자 완성입니다. 반응 전후에 원자의 종류 수가 같죠? 변함이 없다. 그죠? 그럼 요거 이용해서 우리 이제 화학 반응식 이제 뭐 눈 감고도 할 수 있다. 그죠? 한번 나타내 봅시다. 질소는 N2, 수소는 H2, 암모니아 NH3. 화학식 요거 기억하고 있죠? 여기에서 끝내면 안 된다 했습니다. 원자의 종류와 수 같도록 맞춰줄까? N이 두 개고 지금 H가 두 개죠. 하지만 화살표 오른쪽은 N이 하나, H가 세 개입니다. 맞춰줘야 되겠지. N을 두 개로 먼저 맞춰주면 되겠네. 그래서 앞에 2 크게 적어주면 문제 생겼어. H가 지금 6개가 됐습니다. 그럼 H를 6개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 3을 적어주게 되면 끝. 됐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이제 요거를 보고 밑에 나와 있는 부피비와 계수비와 그리고 분자수의 비, 질량비를 지금부터 한번 선생님이랑 적어보러 갈게요. 자, 그림 전체를 보면서 한번 봐볼까요? 부피비는 요 박스 하나를 얘기합니다. 그죠? 부피비, 질소는 한 부피가 필요하지만 수소는 지금 박스가 3개 필요하지. 3개의 부피. 그 다음에 결합한 후에는 암모니아는 또 2개밖에 안 만들어집니다. 두 박스. 그래서 부피비는 1대 3대 2가 되겠죠. 계수비는 아까 우리 화학 반응식에서 적었던 앞 큰 숫자를 적어주면 되는데 질소 앞엔 1이 생략돼 있다. 그죠? 착한 사람 눈에는 보이지. 1대 3대 2가 됩니다. 분위기 이상해진다. 그죠? 슬금슬금. 그다음 분자수의 비 봐볼까요? 분자수의 비는 여기 봐보면 안에 들어가 있는 분자수를 다 헤아려주면 돼. 질소는 한 분자고요. 수소는 분자 3개지요. 암모니아는 총 2개 분자가 만들어졌네요. 그런데 하고 보니까 부피비, 계수비, 분자수의 비가 어때? 똑같아요. 반응물, 생성물 모두 기체일 때. 그죠? 하지만 질량비는 다른 문제입니다. 질량비는 우리 앞서서 일정 성분비의 법칙과 질량 보존의 법칙 할 때 배웠는데요. 수소는 훨씬 수소보다 무거워. 14g이 필요하다면, 질소가 14g 필요하다면 수소는 3g. 그럼 암모니아는 합쳐서 17g 만들어지겠죠. 그죠? 14와 3을 더한 값입니다. 그치? 그래서 여기서 알게 됐어. 부피비와 계수비와 분자수의 비는 동일하지만 질량비는 다르다라는 거 알게 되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이번엔 수증기가 만들어질 때의 부피비는 어떻게 되는지 직접 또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빨리빨리 이제 속도 내서 한번 그려보자. 수소.
자, 수소 미리 여기다가 그려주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산소는 아까 우리 파란색으로, 그래서 산소를 이렇게 그려주게 되면 수증기 완성되었죠. 그죠? 이번에 화학 반응식 빨리 한번 해봅시다. H2, O2, H2O. 요까지 이제 쉽게 하죠. 그 다음에 우리 또 이제 알아내야 되는 건 개수를 맞춰야 되는데 이제 한눈에 딱 보고 알 수 있어. 그 다음에 수증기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너무 많이 해서 우리 이제 거의 다 외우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아까와 똑같이 우리 부피비, 계수비, 분자수비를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부피비는 지금 수소는 2박스, 산소는 1박스, 그런데 수증기는 만들어진 게 2박스입니다. 2대 1대 2네요. 계수비는 앞에 있는 큰 숫자의 값을 적어주면 되죠. 똑같다. 그죠? 그 다음 분자수는 헤아려주면 돼. 분자 2개, 분자 하나 산소는, 수증기는 분자 2개. 그래서 아, 부피비, 계수비, 분자수비 똑같구나. 그 다음 질량비는요. 수소가 1g 필요하다면 산소는 8g 필요하고 이와 반응하여 만들어지는 수증기는 9g이 됩니다. 1 더하기 8이 되겠죠. 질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그래서 여기 밑에 봐보면 이 결론이 나와 있어요. 계수비와 분자수비와 부피비는 똑같습니다. 하지만 부피비가 같은 경우는 모두 기체의 경우에만 해당합니다. 알겠죠? 하지만 질량비와는 절대 같지 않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둬야겠습니다. 알겠죠? 요거 이용해서 밑에 정리하기 심화 문제는 여러분 스스로 한번 꼭 풀어보시고 교과서 35쪽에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도 싹 다 풀어놓도록 합니다. 우리가 드디어 이제 법칙 세 가지를 다 배웠는데요. 여기서 잠깐 한번 봐보도록 하면 화학 반응의 규칙 1이 질량 보존 법칙이었고요. 2가 일정 성분비 법칙, 그리고 3이 기체 반응 법칙이죠. 근데 여기 나와 있다시피 1, 2 법칙은 물질의 질량 사이의 규칙성을 나타낸 것이었고 기체 반응 법칙은 부피 사이의 규칙성을 나타낸 법칙입니다. 미묘한 차이점을 잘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알겠죠? 그리고 기체 반응 법칙은 반응물과 생성물 모두 응 상태일 때만 성립한다. 다 알 수 있습니다. 채워 넣어보고 과학성도 반드시 들어보세요. 뒤이어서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10차시의 문제는 저 학습지는 문제로 다 제시될 거예요. 반응 세 가지 법칙을 적용한 문제니까요. 반드시 기초, 기본, 심화 과정 세 가지 다 풀어보도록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